여러분들, 저는 지금 민희 무릎에 앉아 있습니다. 그 현장에 한번 나가볼까요? 깔아뭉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깔아뭉개 보았어요, 여러분들.
형준이 복근 공개.
오!
<laughs> 복근 공개.
<laughs> 여러분들 맞다, 민희 복근 있다?
복근은 누구나 있어요. 안 보일 뿐이에요.
숨 많이 숨겨져 있을 뿐이에요.
그렇죠.
어, 날씨 좋은데 산책 가고 싶다. 날씨 진짜 좋아.
나랑 같이 걸을래요? 아니면 내일은 어때요?
밖에 또 시장이 있더라고.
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요.